예, 안녕하세요. 오늘 아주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 제가 며칠 전에 그 야채 쪽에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드디어 이쪽 과일 쪽 청가에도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과일 쪽 청가, 그러니까 도매법인 회사는 다섯 군데가 있는데요. 서울, 농협, 중앙, 동아, 한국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매출 규모가 어느 정도 큰 중앙청가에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느 정도로 심각하냐면은 경매장에서 직접 그 다이렉트로 그 현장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카톡으로 한답니다. 카톡으로. 그러니까 비대면 거래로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물량도 기존에 나온 것보다 양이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중앙청가에서 사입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 마스크, 마스크 필히 꼭 이렇게 지참하시고 사람들과 사회적 거리두기 항상 유지하시면서 다니시는 게 안전하다고 봅니다. 지금 가락시장이 상당히 위험합니다. 가락시장은 하루에 수만 명, 뭐 그 이상의 사람들이 왕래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유동인구가 엄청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락시장에 오시는 분들은 이 마스크 진짜 필수입니다. 필수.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은 가락시장에서 마스크를 벗고 흡연을 하면서 가래침을 뱉는 행위, 이거를 미연에 방지해야 되는데 항상 하지 않았어요. 가락시장은 진짜 이게 코로나 사각지대가 됐습니다. 지금 엄청 위험합니다. 지금 한 방에 확진자가 나오고 또 여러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은 이 바이러스가 그 번식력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 엄청 위험합니다. 저도 지금 마스크를 아예 벗질 않고 있어요. 지금 벗질 않고 있고 항상 마스크 착용하고 그 사람들과 아예 그 접촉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물건을 사야 되니까는 일단 물건만 꼼꼼하게 보고 그냥 바로 가게로 와서 사람들과 그 처음 접촉하는 사람들 아예 그냥 배제하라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락시장 올 때는 항상 안전하게 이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사람들과 사회적 거리두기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예, 긴급한 상황이라서 간단히 브리핑, 여기 브리핑을 했는데요. 여러분, 마스크 꼭 쓰십시오. 예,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건강관리 잘하십시오. 감사합니다.